맛있다.
자.
Adiós.
Hakuna matata. <laughs>
가보자.
기분이가 좋고요.
기분이가 좋고요.
엄지발가락 어때? 어제 뭐 저리다며.
괜찮아요?
너무 꽉 조여져 있다가 이제 피가 싹 돌아서 그러면 저릴 수도 있는데.
찾아봤는데 허리 통증이 이게 무릎까지 올 수도 있고. 오, 나 여기 찍고 싶어.
그럴 것 같았어. 차 조심해.
네. 산솔. Nice 산솔.
Nice 산솔. Adiós 산솔.
어딘가요, 여기는? 리오 머시기인가요?
리오.
리오 머시기를 지나서 이제 오늘은 비아나의 12km 정도예요.
리오 머시기. 몇 킬로지?
보로뇨까지는 가다가는 분명히 머리 대머리가 될 거예요.
죽어. 쥐어 뜯어서.
<laughs> 아이고, 시원하게 방구를 꼈다.
<laughs>
네,
고통을 즐기고 있는 거지.
감사하면서 숨을 즐기면서 감사히
그 산솔 보스처럼 일하고 싶다. 즐겁게, 재밌게.
즐겁게. 시원하마 타라.
저기 절벽이요? <laughs> 안 보여.
절벽이요?
한 치 앞도 안 보이는데?
아이, 미쳤네. 야, 무섭다.
아, 옆으로 꺾였어.
아, 다행이다.
지금.
약간 완만한 내리막? 아, 그래. 나쁘지 않아.
와, 잠깐만. 슈, 됐어. <laughs> 저 멀리 저쪽으로 가나 보다. 또 오르막이네.
보낼까?
그럴까? 오케이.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아까 봤어? 자전거 타고 올라오는 분? 할아버지 엄청.
엄청나?
엄청 할아버지야.
엄청 할아버지야?
어, 코스염도 장난 아니었어.
아니야. 그러니까.
되게 손질 잘 된 코스염이었어.
<laughs>
레몬 카스.
내 사진 찍었어?
이렇게 찍었지?
찍어. 난 비밀로 사진 계속 찍었는데.
아니? 아닌데?
매일매일 한 장씩 찍어줘야지. 아니, 한 장에 10장씩 찍어줘야지.
아니, 똥한다 안 찍었어.
Buen camino.
Buen camino. Buen camino. <laughs> Yeah.
Vamos, vamos.
<laughs>
Where are you from? Ah, soy de Corea. Korea, wow. Ah, muy bien, muy bien. Muy bien. 내가 그냥 좋아, 좋아. 갑자기 찍는 거야?
원래 그런 거야. 리얼리티.
<laughs> 하루의 일기에는 이제 나는 멀쩡하다. 아내는 힘이 든가 보다.
매일 똑같은데 그럼.
<laughs>
<laughs>
근데 이렇게 보니까 또 로그로뇨까지 갈 수 있어.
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마.
개똥이가 개똥이 말을
어제도 후회했잖아. 산솔 앞에서. 어?
산솔 앞에서?
산솔 딱 저기 멀리 보이는데 내가 구글로 봤을 때 한 3, 40분 남았거든?
어.
일부러 얘기 안 했어. 그냥 예, 길 전체 다 나왔다고, 다 보인다고, 이제 다 왔다고 하면서. 그리고 눈앞에 길 보였잖아. 이렇게 차로 한 5분 거리.
어. 어.
그때 내가 구글로 찾아봤어. 30분 거리요.
아.
얘기하면 얘 퍼질 것 같다. <laughs> 얼마 안 남았어. 길 다 보이네. 이제 보이는 길만 가면 돼. 그래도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눈에 보여. 모든 길이. Buen camino. <laughs>
다들 로그로뇨 가는 거겠지, 시간이.
그렇지. 거의 딱 보이니까.
근데 여기서 로그로뇨까지도 꽤 걸려. 9km?
그래 보여. 되게 멀어.
9km. 멀어.
눈엔 보이지만. 진짜 주위에 아무것도 없고 저렇게 멀리 보이면 가까울 것 같은데 대딱 멀잖아.
정말 멀어. 여기가 내가 크니까 그런 것 같아.
염증 똥아.
<laughs>
<laughs> 뭐에다가 다 팔사 붙이는 것처럼 다 똥아 붙일 거야. 염증 똥아.
엄청 또, 아야.
발목 똥아다. 무릎 똥아다. <laughs> Hola. Buen camino.
안 싫어.
Buen camino.
버스 안 타고, 봉투도 안 쓰고, 심한 거야. 비아나?
여기도 타파스 거리 같은 게 있다는데?
오.
Good. 와우. 어, 맛있어.
소스가 슴슴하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치킨은 실패가 없다.
치킨은 실패가 없어. 감자 너무 맛있어. 감자 좋아하긴 한데 고구마 감자는 무조건 고구마 먹는단 말이야. 근데 이건 감자.
응. 근데 진짜 감자만 먹어도 맛있다. 라고 나 por favor 하고 계산서 주세요. 야, 지금 3시 반이야.
아, 얘는 이런 식으로 먹잖아.
어.
프랑스 가도 어디든.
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아니, 아니, 안 왔어, 아직. 어, 어. <laughs> La cuenta, por favor.
<laughs> La cuenta por favor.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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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그래도 근데 와인 맛있어.
아, 맞아. 네, 이따 가가지고. 아, gracias.
Se paga afuera.
야. 아, 계산이 되게 안.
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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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빠라바라바 빠라바라바.
빠라바라바, 빠라바라바,
<laughs> 왜 군대로 됐지?
빠바바바.
군대 같은 회사식
퇴사를 축하합니다.
기념 축하합니다.
찰랄라랑. 아, 됐다. 따다다다다.
따라라라 따라라라 <laughs>
따다다다다. 따따따따따. 퇴사를 축하.
합니다. 차.
차란.
Everything you fear. Turn and face the sun. You're not on the run. Leave behind everything you fear.
보자고. 로그로뇨 가자.
아무것도 몰라요.
여긴 아무것도 몰라.
인성 보셨죠? <laughs>
힘이 난다. 라면 먹을 생각이 힘이 나.
어.
근데? 신라면 볶음밥? 아빠 떡볶이도 있어. 할아버지, 차 2개, 신라면 2개 쟁여놓고 있으면은 이제 마음이 단단하죠.
응.
그죠?